야, 학교 가자! 또 이 느낌, 뭔 느낌인지 알아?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슈프림 waist bag, shoulder bag, 그러니까 힙색 제품들을 한번 리뷰해볼게요. 이거는 십팔 에스에스 제품, 이거 두 개는 십팔 에프더블유 제품이에요. 이 제품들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들은 친구가 피레이에서 구매한 것들인데요. 이 친구가 슈프림 제품들이 많아서 조만간 이 친구 슈프림 덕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이렇게 shoulder bag이랑 waist bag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십팔 에스에스 코듀라 waist bag인데 지금 피레이에서 삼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오늘 리뷰하는 슈프림 waist bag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기도 해요. 슈프림 하면 정말 깔끔하게 로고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인데 이거는 스트랩에도 bold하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 딱 맸을 때 딱, 어? 이렇게 딱. 어, 예쁘죠? 포인트로 주기도 좋고. 이거는 십팔 에프더블유 shoulder bag, 지금 피레이에서 이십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 shoulder bag은 십팔 에프더블유 백팩 디자인과 일맥상통한 디자인이죠. 그리고 이거는 십팔 에프더블유 waist bag 이십오만 구천 원이고, 슈프림의 iconic한 로고가 bold하게 들어간 제품이 예쁘잖아요. 제가 입은 크루넥 티셔츠도 그렇고 이것도 딱 진짜 깔끔하게 멜 수 있는 waist bag이에요. 여기 뒤에 이렇게 슈프림 로고도 있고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죠. 딱 임팩트 있게 로고 하나 들어간 슈프림의 디자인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십팔 에프더블유 waist bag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슈프림 백팩 중에서 지금까지도 가장 인기가 많은 십칠 에스에스 백팩입니다. 이거 굉장히 예쁘죠? 진짜 street하게 멜 때도 예쁘고, 이거 지금 피레이에서 육십구만 구천 원인가 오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나온 지가 이 년이 넘었는데도 디자인이 전혀 후진다는 느낌이 전혀 없죠. 제가 봤을 때 한 십 년간은 더 멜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유행을 딱히 타지 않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언제나 봐도 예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waist bag 디테일을 함께 보시죠. 일단 십팔 에스에스 코듀라 waist bag부터 함께 볼게요. 괜찮잖아. 공간이 딱 이 두 군데가 있어. 여기 딱 조그만 데 하나랑 여기 메인, 메인 공간이 하나 있고요. 밑에 슈프림 딱 있어주고, 이게 예쁜 거야. 이거는 이게 예뻐요. 스트랩에 들어가 있는 슈프림이 진짜 예쁘고, 그 다음 뭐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십팔 에프더블유 백팩이랑 디자인 동일하게 간 shoulder bag이에요. 이거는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구분돼 있어요. 여기 작은 거 하나. 이 또 안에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슈프림 로고가 이렇게 스스슥 박혀 있습니다. 이거 착용샷은 이런 느낌. 음. 옆구리에다 끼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돈 해가지고 몇 개 이렇게 돈 꺼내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팔 에프더블유 waist bag. 이것도 뭐 크게 수납 공간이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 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있고, 와이케이케이 지퍼 사용했고, 그리고 이거 보면 이 밑에 이렇게 슈프림 들어가 있고. 야, 학교 가자! 또 이 느낌, 뭔 느낌인지 알아?
반쪽 반쪽 펴져 지금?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핏더사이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머리 진짜 커요.